너하고 나 사이가 아무리 좋지 않다고 하지만 오늘이 승준이 기일인데 어떻게 오지도 않고 그러니?
기일이 중요한가요? 제가 가고 싶을 때 알아서 갈 거니까 이젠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.
뭐라고?
이제 저하고 아무런 연결고리도 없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만 나대시라고요.
연결고리가 없긴 왜 없어. 우리 승준이 딸이 아직 살아있는데 나라고 좋아서 너한테 연락하고 그러는 줄 알아? 다 아영이 얼굴이라도 한번 보려고 이러는 거야.
그러면 더욱더 제 말을 들어야 하지 않겠어요?
뭐?
제가 싫다고 하면 어머님은 평생 아영이 얼굴 못 본, 다, 고, 여. 그러니까 아영이 얼굴이라도 보고 싶으시면 제가 연락할 때나 연락 받으세요. 먼저 연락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.
그래, 알았다. 오늘 아영이 얼굴 보러 간다고 했었는데 대체 어디에 있는 거니?
집으로 왔어요?
집에 와봤는데 아무도 없으니까 이렇게 연락한 거잖아.
어떡하죠? 제가 오늘인 줄 모르고 밖으로 나왔는데.
밖으로 나갔다고? 몇 시에 들어올 건데?
여행 온 거라서 오늘은 못 들어가니까 집으로 돌아가세요.
저번 달에도 이래서 다시 약속 잡는데 한 달이나 걸렸잖아. 그런데 또 집으로 가서 나보고 기다리라고?
나도 약속이 있었던 걸 어떡하라고요.
그럼 나하고 한 약속은 뭔데?
저기요, 어머님. 어머님은 저한테 의리라고 말했죠? 그런데 왜 자꾸 우리 갑질을 하려고 그래요?
아영이 얼굴을 못 본 지 오래됐으니까 할머니 얼굴을 까먹을까 봐 이러는 거잖니.
그 마음 모르는 건 아닌데 어머님도 너무 어머님 욕심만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.
아니, 애 얼굴 좀 한번 보겠다고 한 게 그렇게 큰 욕심이라는 거니?
지금이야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제가 재혼하게 되면 다른 할머니가 생길 건데 괜히 아영이가 어머님 얼굴 기억하면 제가 난감하잖아요.
난감하긴 뭐가 난감하다는 거니? 아무리 승준이가 없다고 하지만 아영이 친부는 승준이야. 그런데 넌 평생 아영이한테 승준이를 감추려고 그랬어?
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. 그건 어머님 욕심이라고요. 전 아영이한테 아빠는 한 명만 있기를 바래요.
너 대체 왜 이러니?
이렇게 된 거 정확하게 말해드릴게요. 저 만나는 남자 있어요. 그리고 이 남자와 결혼할 예정이고요. 앞으로 집으로 찾아오지 마세요. 찾아오셔도 전 이미 이사가서 아무도 없으니까 괜한 헛수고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.
어떻게 승준이가 떠난 지 1년 만에 너가 이럴 수 있어? 내가 재혼하지 말라고 한 건 아니었지만 넌 승준이가 떠나서 슬퍼한 시간은 있었던 거니?
걔도 떠나면 슬퍼하는데 오빠가 떠났으니 당연히 저도 슬펐죠. 하지만 저도 살아야 할 거 아니에요. 이게 다 아영이를 위해서다라고 생각하세요? 오빠도 저 혼자서 아영이를 키우기보단 아빠가 있는 가정에서 크기를 원할 거예요.
어머님, 이게 뭐예요? 저 몰래 집에다가 근저당 설정하셨어요.
집 팔려고 내놓았나 보네.
묻는 말에나 대답하세요. 이게 뭐냐고요?
내가 너 처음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어도 승준이가 좋다고 해서 결혼을 허락한 거야. 그런데 너가 결혼해서 어떻게 생활을 했니?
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 전 근저당이 왜 있는지 물어보는 거잖아요.
그거야 너가 하는 짓이 보통이 아니니까 그랬지. 난 승준이 엄마이기도 하지만 승준이와 같이 일하고 월급도 주는 사람이야. 그런 내가 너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아무것도 몰랐을 것 같아? 결혼 전에는 꼬박꼬박 돈 모으던 애가 결혼 후에는 주는 월급이 적다고 더 달라 하는데 그게 뭐겠어? 집도 해줘, 차도 해줘. 돈 나갈 데라고는 너밖에 더 있어?
그러면 왜 지금까지 아무 말 안 하셨는데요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바보니? 내가 너 좋아서 그런 게 아니야. 전부 다 아영이 하나 보고 아무 말 안 하고 참고 있었던 거야. 내가 그 집을 뺐으면 아영이가 갈 데가 없을까 봐. 그동안 참고 버틴 거라고.
그러면 어머님, 아영이를 봐서라도 이거 풀어주세요. 제가 만나는 남자가요. 아영이 하고도 많이 친해요. 아영이 역시 그 사람 많이 따르고요.
그래서 내가 저번 일 이후로 고민이 많았어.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경매에 붙이고 싶었지만 아영이 때문에 차마 그러지 못했었다.
그러니까요. 어머님이 아영이를 생각하는 마음, 제가 모르는 거 아니에요.
그런데 생각이 바뀌었어. 지금 당장이야? 아영이가 안타깝지만 그래도 너가 그렇게 하는 꼴은 더 이상 못 보겠다.
어머님 침착하세요. 아영이를 봐서라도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안 돼요?
정 힘들면 아영이는 나한테 넘겨. 그럼 내가 아영이는 돌봐주마.
어머님.
어차피 넌 재혼한다며. 지금이야 아영이가 어려서 그 남자도 이뻐해 줄진 몰라도 너가 만약 또 다시 아기가 생기게 되었을 땐 그 남자는 분명 아영이보다 새로 태어난 아기를 더 좋아할 거다.
저는 이 집이 있어야 결혼을 할 수가 있어요. 돈이 필요해서 그래요. 그 사람하고 결혼하려면 개원을 해줘야 하는데 이게 없으면 결혼 자체를 할 수가 없어서 그래요.
그새 만났던 사람이 의사였어. 그래서 너가 그런 거네. 또 이용할 수 있는 남자를 만난 거니까.
제가 누구를 만나든 어머님은 상관없는 일이잖아요. 그냥 이렇게 하죠. 어머님은 아영이를 원하고 전 아파트를 원하니까 아영이는 앞으로 어머님이 키우시는 걸로 하고 아파트는 절 주세요.
내가 왜 그래야 하니?
아영이 보고 싶으시다면서요.
말했잖아. 생각이 바뀌었다고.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을 생각이야. 하지만 너가 정아영이를 키우기 힘들면 그땐 내가 돌봐줄게.
어머님이 그러시면 정말로 저하고 아영이 길바닥에 나앉아야 해요.
어쩔 수 없는 거지.
어머님 부탁드려요. 제가 어머님한테 실수한 게 있었다면 전부 다 사과드릴게요.
더 이상 나한테 아무 말 하지 마. 너가 암만 그래봐야 내 마음은 변하지 않을 거니까.
어머님.
너도 이제 다 알았으니까 나는 나대로 받으련다.
어머님 제발.